맨인CCTV 시즌4 졸음운전편. 본 영상은 사고 영상이 포함되어 있으니 유의 바랍니다. 좁은 차 안에서 긴 시간 운전하다 보면 졸음이 쏟아지곤 합니다. 졸음은 집중력과 수행 능력 그리고 순간적인 판단 능력을 저하시켜 사고로 이어지게 하는데요. 그렇다면 가는 길이 바빠 피곤함에도 쉬지 않고 운전하는 것 올바른 행동일까요? 한국도로공사에서 졸음운전 사고 영상을 모아봤습니다. 터널 아닙니다. 어어어? 터널 벽에 부딪히고 난 뒤에야 멈췄네요. 늦은 시간에 고속도로인데요. 화물차가 그대로 가더니 가드레일에 부딪혀 뒤집혀 버렸습니다. 아마도 앞을 보지 못한 것 같습니다. 졸음 운전 사고, 운전자 본인에게만 위험한 걸까요? 다음 영상을 함께 보시죠. 이런 차량이 부딪히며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상당히 정체가 되고 있는 터널 아닙니다. 아하, 오중 추돌 사고로 이어지고 말았네요. 한국도로공사에 따르면 250km 이상의 장거리 운전자 중 오직 36%만이 휴게소를 방문하여 쉬는 것으로 조사되었는데요. 이는 서울에서 대구까지 약 290km를 운전하면서 10명 중 4명만이 휴식을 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졸음 운전 시 치사율 역시 전체 사고 대비 2.6배나 증가합니다. 운전 중 졸음이 온다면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면서 졸음 쉼터에서 휴식을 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을 기억해 주십시오. 단 1초의 졸음이 나뿐만 아니라 다른 운전자에게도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자발적 휴식으로 나와 내 이웃을 지킵시다.